다음은 강북구청장 후보들의 이색 공약을 알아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순희 후보는 빌라 관리사무소를 추진하겠다고 했고 또 국민의힘 이성희 후보는 보건소 24시간 운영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서주헌 기자입니다.
12년 만에 무주공산이 된 강북구청장 자리. 그 어느 때보다 경쟁이 치열한 만큼 당선을 위한 각 후보들의 이색 공약은 뚜렷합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이순희 후보입니다. 단독과 다가구, 다세대 주택이 많은 지역 특색을 살려 빌라 관리사무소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빌라를 500채 단위로 묶어 청소와 수리 등 환경관리 등을 구청이 직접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빌라나 다세대 주택이 많다 보니까 일단은 지역 주민들이 주거주택 문제로 많이 고민들을 하세요. 그래서 일단 주거주택 보호하는 차원, 주거주택 그리고 지원하는 차원에서 좀 충당을 할 생각이고요.
다음은 국민의힘 이성희 후보. 주민들이 언제든지 의사와 상담 진료를 받고 새벽에도 병원과 쉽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보건소 365일 24시간 개방 공약을 내세웁니다. 전문직 간호사들을 추가 채용해 3교대 방식으로 운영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간호사 자격증을 가진 분들을 채용해서 거기서 그분들이 상대해 줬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24시간을 하면은 그만큼 더 빨리 우리 국민들한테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주말이 지나고 이틀만 있으면 결과를 알 수 있는 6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어느 후보의 공약이 실현될 수 있을지는 26만 강북구 유권자들 표심에 달렸습니다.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